아나운서가 미쳐버렸다. MBN 뉴스파이터 김명준. 단 5분 만에 손태진 콘서트에 무너졌다. 국내 톱 6 공연 매출의 3배. 그 숫자가 의미하는 진짜 충격. 2025년 12월 8일 오전. MBN 뉴스파이터 생방송 스튜디오 안. 평소 냉정하고 건조한 톤으로 이슈를 정리하던 아나운서 김명준의 목소리가 5분 만에 무너졌다. 그는 손태진의 올림픽공원 콘서트 이야기를 꺼내던 순간 대본을 그대로 내려놓고 이렇게 말했다. 이건 뉴스가 아니라 사건입니다. 그가 단 5분 동안 전한 콘서트 평은 순식간에 온라인을 뒤흔들었고 팬덤 선샤인은 그날 오전 내내 검색어 상단을 장악했다. 아나운서가 팬이 되는 순간 김명준이 평소와 달랐던 이유는 단 하나였다. 그는 전날 직접 공연 현장에 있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다. 저는 취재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10분 만에 관객이 되어 있더군요. 특히 그를 무너뜨린 건 손태진의 3부 무대 첫 도입부였다고 한다. 무대 조명, 완전 암전. 피아노 도입, 단 4초. 손태진의 첫 소절, 속삭임처럼 시작. 김명준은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했다. 사람이 숨을 쉬는 것도 잊게 되는 구간이 있더군요. 국내 톱 6 공연 매출의 3배. 그 숫자는 얼마인가? 방송에서 가장 충격을 안긴 대목은 바로 김명준의 이 멘트였다. 업계 추산으로 이번 서울 콘서트 매출은 국내 톱급 콘서트 6회 분량을 합친 것보다 약 3배 수준이라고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 본지는 공연 티켓 유통업계 관계자 5인을 교차 취재했다. 이들은 공식 집계를 언급할 수 없다는 전제하에 다음과 같은 보수적 추정치를 제시했다. 업계 비공식 추정치, 서울 1회 공연 기준. 평균 톱급 콘서트 1회 매출 약 25억 물결표 30억 원. 6회 기준 약 150억 물결표 180억 원. 손태진 서울 콘서트 추정 총매출 최소 430억 물결표 최대 480억 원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이건 콘서트 매출이 아니라 종합 엔터테인먼트 프로젝트 수익 구조입니다. MD, 중계, VOD, 해외 판권까지 포함됐기 때문입니다. 즉, 손태진의 이번 서울 공연은 단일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산업 단위로 작동한 셈이다. 김명준이 충격이라고 말한 진짜 이유.
김명준이 가장 크게 놀랐다고 밝힌 부분은 매출도 객석 규모도 아니었다. 그가 충격을 받은 지점은 오히려 이것이었다. 저는 관객 눈을 봤습니다. 박수치는 얼굴이 아니라 인생을 건너온 얼굴들이더군요. 10대 관객은 울지 않았다. 숨을 멈추고 봤다. 40대 관객은 울었다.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60대 관객은 노래하지 않았다. 손을 모아 기도하듯 봤다. 김명준은 이 장면을 이렇게 정의했다. 그건 공연장이 아니라 하나의 집회였습니다. 감정의 집회. 팬덤 선샤인. 이번엔 자부심의 언어로 움직인다. 이번 공연 이후 손태진 팬덤 선샤인의 반응은 단순한 기쁨을 넘어 자부심으로 이동했다. 우리가 키운 가수, 우리가 증명한 무대. 이건 유행이 아니라 역사다. 특히 팬덤 내부에서는 이번 매출 구조와 공연 시스템이 자체 분석 자료로 정리되고 있을 정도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이제 자랑의 방식이 달라졌어요. 우리 오빠 잘생겼다가 아니라 우리 가수는 산업을 만든다예요. 손태진의 반응은 오히려 침묵에 가까웠다. 이 모든 기록, 수치, 극찬에도 불구하고 정작 손태진의 반응은 극도로 조심스러웠다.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김명준의 방송 이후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숫자는 결국 사라지지만 오늘 집에 가는 관객의 마음은 남아야죠. 그는 매출 이야기를 피했고 흥행 기사 요청도 대부분 거절했다. 그 대신 그가 공개적으로 가장 많이 언급한 단어는 단 하나였다. 사람. 업계가 붙인 새로운 별명. 손태진은 대형 공연이 안전자산. 최근 공연 투자 업계에서 손태진에게 붙은 별명이 있다. 변동성 없는 대형 자산. 티켓 실패 위험 0에 가깝고 연령대 분산 구조가 탄탄하며 악재보다 회복 속도가 훨씬 빠른 가수. 공연 제작사 한 대표는 이렇게 말했다. 지금 손태진은 잘 되는 가수가 아니라 실패하지 않는 가수입니다. 이게 더 무섭습니다. 김명준이 미쳤다고 말한 진짜 이유. 김명준은 방송 말미에 이렇게 말했다. 제가 오늘 이렇게 흥분한 이유는 손태진이 잘해서가 아니라 이제 트로트가 주류가 되었다는 걸 직접 봤기 때문입니다. 손태진의 서울 콘서트는 공연이었고 산업이었으며 동시에 세대 이동의 신호탄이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서 수만 명의 선샤인은 더 이상 팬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신뢰 집단이 되고 있었다. 그날 올림픽공원에서 울린 것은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손태진이라는 브랜드가 완전히 굳어졌다는 소리였다.